자, 로그 함수가 두 개가 나와 있고요. Y, x는 a, x는 a 플러스 4 요게 나와 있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네, 여기, 여기, 여기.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곡선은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 곡선은 넓이 구하기가 좀 곤란해요. 그럼 어떻게 구할 수 있나? 자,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얘하고 얘하고의 일단 관계를 한번 볼게요. 얘하고 얘의 관계. 얘를 1번이라고 하고요. 얘를 2번이라고 하겠습니다. 1번과 2번은 어떤 관계가 있는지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번은요. 1번은 어떻게 되냐? y는 로그 진수가 2x네요. 그럼 2 더하기 로그 2의 x로 분리시키겠습니다. 그러면 1번은 뭐라고 할까요? y는 얘부터 쓰겠습니다. 로그 2의 x고 얘는 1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1번식이에요. 자, 2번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2번도 같은 방법으로 y는 로그 2의 x 마이너스 로그 2의 2. 자, 이렇게 2분의 x를 뺄셈을 이용해서 나타냈어요. 분자, 분모. 그럼 요건 어떻게 됩니까? y는 로그 2의 x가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가만히 보면 얘하고 얘는 어떤 관계예요? 얘하고 얘는 어떤 관계예요? 얘를 두 칸 올린 거죠. 얘를 두 칸 올리면 얘가 나옵니다. 얘를 y축으로 두 칸 올려보세요. 그럼 얘가 나옵니다. 결국은 뭐냐면 이 점을 이 점으로 옮기는데 여기가 두 칸 올라간 거예요. 두 칸. 여기가 두 칸입니다. 자, 그래서 우선 여기에서 X, Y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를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전히 곡선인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평행 이동했으니까 이 곡선과 이 곡선은 평행 이동하면 일치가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여기서부터 요 점까지 이렇게 자를게요. 자르고 다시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자르겠습니다. 참고로 이 점도 두 칸 올라간 거예요. 두 칸 그대로. 이렇게 자르고 나면 이 도형의 이름은 뭐가 될까요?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조금 남아있는 부분 있죠. 여기, 요 부분. 요 부분은 잘라서 여기다 갖다 붙이세요.
그럼 곡선과 직선 사이가 꽉 찹니다. 그러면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위에 잘라서 밑에다 붙이면 결국은 여러분이 구해야 될 도형의 넓이는 바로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되죠? 자, 높이는 요거를 높이라고 하겠습니다. 높이 평행하니까 얘를 높이라고 하겠습니다. 얘가 x는 a, x는 a 플러스 r. 4칸이네요. 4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칸. 위아래는 2칸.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어떻게 돼요? 밑변 곱하기 높이. 요게 바로 넓이를 8! 이라고 쓰면 됩니다.